안녕하세요, 전국중기입니다. 오늘 소개해줄 차량은 볼보 FH 오사공 십삼 년 영업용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막 입고되어 완벽하게 점검을 마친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일 축, 이 축, 삼 축, 사 축 하부를 수리를 완료한 차량입니다. 차주분께서 관리를 아주 잘하신 차량입니다. 차량 아주 깨끗하고요. 보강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문짝도 아주 깨끗하고요. 차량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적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임 보겠습니다. 프레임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동 이 단 가빠도 아주 깨끗하고요. 적재 한번 보겠습니다. 뒷문짝 보강되어 있고요. 자, 적재함 안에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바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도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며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실키로수는 팔십사만 킬로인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볼보 에프에이치 오사공 영업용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보 에프에이치 오사공 영업용 차량 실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의자 상태 깨끗하고요. 옆에는 평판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팔십사만 킬로 정도 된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